로건아! 엄마 로건이한테 휴지 좀 주세요. 고모 휴지 좀 갖다 주라고. 어, 어 잠깐만. 어?
왜?
로건아 왜 그래?
왜? 왜? 왜?
왜 그래?
왜?
음,
왜 그래? 왜 그래?
왜 그래?
왜?
고무똥 냄새나.
똥냄새 어디서?
에이, 에이, 이게 고무 엉덩이에서.
어디서 똥냄새? 어디서? 어머, 어머 엉덩이
어? 로건아 너 근데 손에 똥 묻은 것 같은데 아까?
어머, 어?
안 맞았는데?
잠깐만. 어? 뭐야? 어 아까 묻은 것 같았는데? 이거 똥 아니야?
아니, 치킨.
아 그래 치킨이야? 냄새 맡아봐 똥인지.
어머, 어머, 어, 손 닦아, 손 닦아, 빨리 뭐 묻었어?
똥이야?
뭐야?
아, 고무 저리 가!
어.
어머, 뭔데?
왜 그래?
똥냄새나.
아.
똥이야?
음.
알았어.
묻었어?
안 묻었어. 안 묻었어. 어디 어디 봐봐.
어, 몰라.
어? 어? <laughs> 잠깐만.
아이, 야, 옷에 묻으면 큰일 나!
몰라.
팔 이렇게 해봐.
아이, 들어봐! 들어봐!
아, 똥 묻었다.
진짜 똥이야?
아, 나 몰라! 왜 거기다 똥 묻어?
저리 가. 아,
이거 닦아줄까?
아, 아, 빨리 닦아줘,
아, 아, 아.
아이, 또.
진짜 똥이야?
아, 똥 떨어졌다.
뭐야? 진짜 똥이야?
아, 아, 여기 똥이 안 떨어졌어, 왜?
아, 옷에 붙어서 떨어졌어요.
건이야, 똥이 왜 여기 떨어졌어? 어? 어머.
아이씨, 고모가 먹을 거야, 똥. 아이씨.
안 돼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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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아, 아. 버려! 아, 아, 안 돼!
먹지 마.
그럼 건이가 먹어.
이건이 너 먹을래?
이건 먹을래?
엄마.
안 먹어? 어, 이거 먹어.
내가 먹을게.
아, 아, 아.
내가 먹을래. 누구, 누구 똥이야?
고무똥. 할머니 고무똥이에요.
네 똥이지? 노건이 똥은 먹을 수 있어.
아니야? 아, 아, 안 돼요.
노건이 똥이 먹을 수 있어.
아, 안 돼요.
왜? 왜? 이리 줘. 나 노건이 똥 먹을래.
아, 안 돼.
여기 떨어졌어. 똥 떨어졌어. 똥 떨어졌어.
아, 고모 똥이니까 먹어.
아, 아, 아. 버려요. 너가 버릴게요.
아? 아, 건이야. 고모 똥 먹을래.
네. 아.
로건 똥 빠졌어. 로건이 똥 빠졌어.
할머니 똥 좀 그만 먹어요. 할머니 왜 이렇게 똥을 좋아해요?
아, 안 돼요.
로건 할머니 왜 똥 먹어?
어, 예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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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어떡하지?
뭐야, 왜 그래?
버렸어.
버렸어? 아이, 고모 손에 똥 묻었어. 어떡해, 아.
그래서 씻어.
손 씻어?
어.
씻겨줘.
아우,
손 씻겨줘.
일로 와봐.
아 저거 먹으면 안 된다.
손 씻겨줘, 고모.
아우,
아, 똥 묻었어. 닦아줘.
엄마.
아, 할머니 똥 묻었어. 아.
아 어떡해.
저는 싫어요.
아, 이런. 아.
어 똥을 어떻게 이렇게 똥을 또 묻히고 그래?
아.
아 더러워 죽겠어 그냥. 또 먹어.
아니, 그게 아니라 휴지가 없어서 못 다 손으로 닦았어요.
먹어 먹어.
휴지가 없어서. 로건이 휴지 늦게 갖다 줘가지고.
아우 씨, 더러워 죽겠네 아주. 아우 지금 여기 붙었나봐.
아, 왜 고모, 고모 똥꼬를 왜 봐?
아우.
아 거꾸로 붙었나봐.
뭐라고?
아니.
뭐?
똥도 치지 말고 살자.
똥 묻히지 말고 잘 싸라고?
응.
아, 조용히 쌀게. 알았어, 고마워.